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목 상태가 약간 나아져서 민법 하루 한 문제 다시 육성으로 진행해 봅니다. 오늘은 삼십오 회 사십칠 번 문제고 네이버 밴드에서 문제 미리 풀어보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계약의 무권대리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본인이 추인하면 그 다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말은 절대 보지 말아 했죠. 이게 원칙적으로죠. 예외적인 말이었으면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이 말은 모든 과목 절대 보지 않고, 무권대리 추인은 소급해 갔어요. 그때부터가 틀렸죠. 계약 시 소급하여 계약 효력이 생깁니다. 이 번 본인의 추인의 삽시는 추인은 누구에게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권대리인이란 권리 승계인에게 할 수 있습니다. 추인은 인정하는 거라 누구에게 할 수 있어요? 무권대리인이나 무권대리의 직접 상대방 또는 이렇게 승계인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제일 끝에 철회할 수 있는가? 그럼 선의만 철회할 수 있죠. 근데 계약 당시 무권대리를 알았던 상대방은 악이라 철회할 수 없습니다. 사 번 무권대리 상대방은 상당히 결정해서 본인에게 추인여 확답을 최고할 수 있고, 본인이 그 기간 확답을 자, 바라지 않는데 발신주의 맞죠? 바라지 않으면 추인을 거절에 빠졌죠? 거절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범위의 모든 최고는 다 거거 거절을 끝내서 거절에 빠졌습니다. 오 번이 이제 몇 년 만에 시험에 나왔죠? 본인이 무권대리를 안 후 그것이 자기의 효력이 없다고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이를 장시간 방치한 사실만으로 추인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게 묵시적 추인을 물어본데, 묵시적 추인은 무권대리 행위를 이행할 듯한 행동, 행동을 해야 돼요. 일단 움직여야 돼요. 팔짱 끼고 있으면 묵시적 추인이 아닙니다. 움직여야 되고 무권대리 행위를 이행할 듯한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여기는 움직이지 않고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장시간 방치했죠. 이건 팔짱 끼고 있네요. 이것은 묵시 추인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이제 몇 년 만에 시험에 나와서 앞으로 자주 등장할 겁니다. 이 판례 꼭 알아두세요.
네, 변형 문제입니다. 무권대리 설명 틀린 거죠. 일 번 본인이 추인하면 계약 시 소급하여 효력이 생기죠. 추인은 소급효가 있습니다. 이 번 본인의 추인 의사표시는 무권대리인이란 권리 승계인에게 할 수 있어요. 추인은 무권대리인이나 직접 상대방, 승계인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철회할 수 있는가? 선임할 수 있어요. 계약 당시 무권대리를 알았던 상대방은 악이라 철회할 수 없습니다. 사 번 무권대리 상대방은 상당 기간을 정해서 본인에게 추인 여부 확답을 최고, 최고는 항상 거절을 끝나요. 최고할 수 있고 본인이 그 기간 확답을 바라지 않을 때 발신인지 맞았죠? 바라지 않으면 추인을 거절해서 맞았습니다. 거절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오 번 본인이 무권대리를 안 후 그것이 자기에게 효력이 없다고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이를 장시간 방치한 사실만으로 묵시적 추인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묵시적 추인은 움직여야 돼요. 무권대리를 이행할 듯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여긴 팔짱 끼고 있어서 추인으로 볼 수 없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중개사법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중개사법 기출특강도 함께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항상 민법과 중개사법 Kim Hwa Hyun 쌤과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